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남자 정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릴 첫 번째 소식은 일단 국내 뉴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국내 특히 이제 인천분들이 많이 반기실 만한 내용입니다. 바로 테슬라 인천 서비스가 정식으로 업무를 개시를 했습니다. 박수! 박수. 네, 위치는 보시다시피 이제 남동구, 남동공단이죠. 남동공단 쪽에 이렇게 서비스 센터가 문을 열었다. 인천 하면은 거의 우리나라 현재 인구수로는 부산 다음의 도시지만, 어, 이제 몇 년 뒤면, 어, 부산 분들에게 <laughs> 죄송하지만, 네, 조만간 이제 인구수로 이제 이 위 도시가 될 곳이죠. 어, 제가 인천을 삽니다. <laughs> 토박이는 아니지만 저처럼 이제 직장 때문에 인천에 이렇게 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전국의 광역시 중에 인천처럼 이렇게 인구 증가율이 높은 곳이 없죠. 인천 하면은 일단 대표적으로, 어, 송도, 송도국제도시, 그리고 영종국제도시, 그리고 이게 검단 신도시, 어, 그리고 이쪽에 재개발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수가 굉장히 많이 <laughs> 폭증을 하고 있는 곳이고, 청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개발되기 전까지는 이제 인구수 증가가 좀 더딘 편이에요. 주거지 개발은 어느 정도 끝난 편. 어, 잠깐 제가 이제 부동산 유튜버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간에 인천이 인구수가 거의 뭐 삼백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서비스센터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뭐 강서, 그리고 여기 용인도 갔다가 분당도 갔다가, 용인 갔다 마음에 안 들면 분당 가고, 분당 갔는데 마음에 안 들면 용인 가고, 아니면 강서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했는데 드디어 적절한 곳에 생겼습니다. 다만 이제 인천이 인구수도 이렇게 많고 굉장히 거대한 지역입니다. 여러분들 강원도도 인천이거든요. 이렇게 인천인데 <laughs> 여기에 센터가 하나 없었다. 아, 있어야죠. 그랬는데 정말 어, 이렇게 생겼고, 다만 위치 같은 게 이제 뭐 좀 약간 남쪽에 치우친 면이 있, 없잖아 있어요. 어, 그래도 일단 송도에 테슬라 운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아, 송도에 진짜 테슬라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송도 분들이 많이 반기실 것 같고, 그리고 옆에 시흥, 시흥도 진짜 큰 시거든요, 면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광명쯤 가면 사실 이제 강서 쪽이 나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선택하실 수 있겠죠. 아무튼 간에 뭐 정말 인천 사는 저로서는 굉장히 반길 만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뭐 이제 뭐 슈퍼차저도 최근에 이제 인천 같은 경우, 어 이제 송도 슈퍼차저 원래 네 개 있었죠. 근데 얘가 브이쓰리로 업데이트가 되고 대수가 여덟 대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인천에서 이제 테슬라를 운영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환호할 만한 소식들이 요새 많이 생기고 있다. 다만 이제 검단 쪽에 슈퍼차저 하나 있으면 딱일 것 같은데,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부평은 뭐 부천 가면 되시나? <laughs> 계양 쪽도 약간, 계양이 또 핫하죠. 어, <laughs> 어떤 의미로 좀 핫하죠 요새 정치적으로. 아무튼간에, 어, 인천에 테슬라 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반길 만한 소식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다만 이제 서비스 센터 생겼고, 어, 슈퍼차저도 이렇게 좀 많아지고 있고 반길 만한 소식이지만, destination 차저를 쓰신 분들은 약간은 좀 안 좋은 얘기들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 언제 생겼지?
어? 언제, 언제 생겼어요 이거? 여러분 아셨어요? 아, 저, 고, 어, 저 방금 알았는데? 어, 좀 재밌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destination charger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생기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이 destination charger들이 최근에 좀 없애는 추세입니다. 어, 왜 없애냐? 어, 결과적으로 뭐 이게 돈 아니겠습니까? 이거 깐다고 해가지고 막 돈이 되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나 봅니다. 게다가 이거는 제가 온전히 설치비는 테슬라가 해놓고 이 전기비는 여기 사업주가 내는 줄 알았는데 전부 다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여기 destination charger가 사라진, 아예 사라졌습니다. D동은 테슬라에서 설치도 하고 이 전기비도 다 테슬라가 내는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여기는 좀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차 뺄 때쯤에 자기 차 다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넣고 거의 뭐 사유화 해가지고 쓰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송도 테슬라 오너분들이 그냥 저거 없애버려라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좀 이렇게 사유화를 할 수 있는 곳에는 destination charger를 설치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곳들이 뭐 청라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이거를 그 손님 유인하는 목적으로 그렇게 선한 목적으로 그렇게 썼는데 이거를 자기 것처럼 이렇게 차 돌려막기 하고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이렇게 됐잖아요. 지금 잘 쓰던 사람들도 피해보고, 더구나 이렇게 없애는 거면 모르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 destination charger 속도가 삼 킬로와트로 많이 줄었습니다. 삼 킬로와트면요 여러분, 어, 만충하는데 한 이십 몇 시간 걸립니다. 어, 삼 킬로와트면은 그냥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꽂아가지고 거기 십육 암페어 띄웠을 때 그 정도 속도가 나오는데, 어, 굉장히 느린 속도죠. 그런 식으로 속도도 전체적으로 많이 느려졌다. 결국에는 이렇게 악용하는 유저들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피해를 본 거라고 가지고, 아, 이렇게 악용하는 분들, 어, 도저히 쉴드 찾을 생각이 없다. 어, 여러분들 잘못이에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잘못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국내 소식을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laughs> 또 국내 소식입니다. 어, 서비스센터 하니까 좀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제 이, 저같이 이공이공 모델 쓰리 운용하시는 분들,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마찬가지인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날 것에 그 느낌이 나는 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거의 뭐 승차감은 거의 뭐 <laughs> 진짜 이런 게 바로 딱딱한 카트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의 날것의 승차감이고, 다만 이제 가속력 같은 것도 날것에 거의 뭐 정제되지 않은 듯한 그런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날것의 차 하도 날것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없습니다. 트렁크가 수동이에요. 지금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 이해가 안 가죠? 사실 구형 타시는 것보다 신형 모델 쓰리, 신형 모델 Y 타시는 분들이 이제는 훨씬 더 많아가지고 상상을 못 하실 거예요. 아니, 테슬라가 트렁크 당연히 오토 아니었냐? 아이더블유디를 사도 당연히 오토인데? 어, 이공이공 모델 쓰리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부품을 사가지고 디아이와이를 해가지고 설치를 하고, 중간에 문제 생기면은 제가 고쳤죠. 선도 사가지고 잇고 막 다시 뗐다가 끼고 이렇게, 어, 정말 많은 고생을 했죠. 다만 이제 저렴하게 약 한 삼사십만 원대 가격으로 저는 이런 오토 트렁크를 설치했는데, 이제 이거를 업자한테 가면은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만 이렇게 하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됐을 때 문제 생기면은 다시 그 업자한테 가셔야 되고, 어, 그러려면 또 수리비가 들 수도 있고 좀 약간 좀 골치 아픈 게 있어요. 왜냐면 싸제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정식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에 좀 이거 정식으로 오토 트렁크를 설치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특히 이제 구형 오너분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미국이라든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retrofit 서비스, 테슬라 정식 부품을 이용해서 오토 트렁크를 설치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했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무리 봐도 아, 했으면 좋겠지만 안 할 것 같은 그런 스멜이 많이 들었는데, 아, 웬걸? 어, 바로 우리나라도 이 auto trunk retrofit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와, 제가 이 뉴스를 한 일 년 반 전인가 말씀을 드렸어요. 중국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 좀 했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정식으로 서비스 된다니. 생각해보면 이게, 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현대차가 예를 들어 이 판매한 지 사 년, 오 년이 지난 차에다가 새로운 기능을 넣어주는 서비스를 싸제가 아니라 정식으로 한다? 이거 상상을 해보셨습니까? 절대 안 하죠. 우리나라 국산 브랜드도 안 하는 거를 테슬라가 하고 있습니다. 구형차를 위해서. 심지어 판지 최소 사 년, 오 년 된 차들. 사 년이면 이제 이천이십 년식이잖아요. 벌써 사 년 됐네. 야, 미쳤다 진짜. 야, 이런 걸 해주는 게 대단하죠. 네, 물론 가격이 싸지는 않습니다. 구형 모델 쓰리 차량들 이 전동 트렁크 달아주는데 공임비 포함해가지고 백이십만 원이나 들어요. 와, 백이십만 원 상당하죠. 어, 싸제는 야 육십만 원대 거의 뭐 싸제 두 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분명 비싼 거는 맞지만 다만 이제 테슬라 정식 부품을 쓰고자 하고 테슬라 정식 서비스 센터에 가가지고, 어, 소프트웨어 같은 것도 좀 정식에 맞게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정식에서 하게 되면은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그냥 정식 서비스 센터로 가면 돼요. 근데 이제 싸제로 달게 되면은 나중에 고장 나가지고 갔더니 거기 업체는 망해 있고 어디 가 있고 나는 모른다 이러고 있고 새로 다셔야 됩니다 이럴 수도 있고, 새로 다셔야 된다고 하면 이제 또 더블로 드는 거니까 차라리 정식으로 가는 것도 저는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그냥 부품을 사가지고 직접 다이를 하시는 거를, 어, 좀 괜찮은 선택이다 권해드리기보다는 생각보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해봤으니까. 똥손이 저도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프렁크보다 저는 트렁크가 더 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약간은 좀 아닌가? 그건 아닌가? <laughs> 왜냐면 프렁크는 약간 문제 생기면은 잠겨가지고 안 열리는 경우도 있는데 트렁크는 안 그렇잖아요, 최소한. 네, 그런 면에서 저는 트렁크가 차이 좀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모든 사람이 저처럼 이제 시간이 한가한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바쁘신 분들 차라리 돈 더 주고 그냥 이거 정식으로 서비스 받으려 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 하니까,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직접 다이할 거 아니면은 그냥 센터 가가지고 비싸지만 그렇게 설치하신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치 영상 같은 경우는 옛날에 중국 사이트에서 좀 공개를 한 바가 있는데 좀 재밌어요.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뭔가 싸제 부품의 느낌이 납니다. 어, 왜냐면 이 다이 해보신 분 다 아실 거예요. 쇼바가 있는데 쇼바 선이? 잠깐, 왜 쇼바 선이 이렇게 가지? <laughs> 이게 바로 네, 싸제로 하면 이렇게 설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쪽에 스트립 이어져 가지고 범퍼 쪽으로 이렇게 배선 연결하거든요. 헤드라이트로 하면 이제 물 같은 것도 좀 고일 수 있어 가지고 범퍼로 내리는 게 거의 뭐 국룰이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게 원래 신형차들은 어떻게 되냐? 신형차들은 구멍 자체가 어, 트렁크 쪽에 아예 나 있어요. 이쯤에 나 있거든요, 신형차들은. 근데 뚫을 수는 없잖아요, retrofit 한다고. 그래서, 어, 이렇게 아래 범퍼를 통해서 이렇게, 어, 배선을 이어주게 됩니다. 되게 이게 테슬라 정식 부품이기는 하지만 뭔가 느낌이 어, 좀 특이해요. 이거 진짜 한쇼 제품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게다가 싸제가 아니라 retrofit 하면은 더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정식보다. 어, 이게 두 개 다 전동이에요. 양쪽 다. 딱 두께 보니까, 어, 기존에 이제 순정 부품 같은 경우에는 이 한쪽 쇼바만 실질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반대쪽은 그냥 뭐 아무 작동을 하지 않아요. 네, 물론 테슬라 같은 경우 짱짱한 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열지만 뭔가 느낌상 두 개 양쪽으로 이렇게 드는 게 뭔가 좀 안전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실제로도 이거 한쪽으로만 이렇게 작동해가지고 초기 신형차들은 여기 유리 쪽에 막 여기 간섭돼가지고 막 깨지고 막 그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지금 안 그렇지만 과거에는 좀 그랬다. 근데, 어, 이렇게 retrofit을 하게 되면은 전동 쇼바가 양쪽으로 들어가서 약간, 어, 이 부분은 순정보다 솔직히 좀 좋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순정으로 이렇게 retrofit 서비스를 받으면은 뭔가 이 엔지니어 분께서 막 프로그램 돌리시 뭘 하죠. 그러면 이렇게 정식으로 네, 열기 닫기가 여기에 뜨게 됩니다. 어, 싸제는 이 정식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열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트렁크를 닫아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 인터페이스 안에서 트렁크가 열렸는데 닫기 버튼이 없어요. 왜냐, 제 차는 원래 순정으로 오토 트렁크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닫기 버튼이 안 뜹니다. 지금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무슨 말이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것처럼 이제 트렁크가 오토 아닌 차들은 그렇게 떠요. 근데 이렇게 정식으로 달게 되면은 닫기 버튼이 뜨겠죠. 그거 뭐 의미 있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열기 버튼 누르면 닫히잖아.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laughs> 저렴하게 다 이해하시면 돼요. 사실 큰 거는 아닌데, 어, 싸제로 설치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센터에다 예약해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뭐 이렇게 예시를 든 거고요. 어, 다만 지금은 중단이 됐다라고 합니다. 잠깐 열렸다가 이 신청을 받았다가 잠깐 중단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어, 잠깐 좀 기다리면 다시 열릴 겁니다. 헤파 필터 때도 그랬어요. 서비스를 안 할 거는 아닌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이제 열리게 되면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식 전달 드릴 테니까, 어, 좋아요, 구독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국내 뉴스 가지고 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소식 하나는 좀 들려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최근에 이제 모델 Y 알더블유디에 들어가는 이 스피커 개수가 많이 줄었다, 이렇게 많이 걱정을 하고 계세요. 어, 사실 여기서 뭐다 뭐다 무조건 여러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건 진짜 받아보기 전에는 모르는 거거든요.
어, 일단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는 유에스 써있죠. 미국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모델 Y 알더블유디 스피커 개수가 줄었어요. 스피커 일곱 개, 앰프가 한 개, 어, 우퍼가 없네요. 우퍼가 없네. 우퍼도 없네. 참고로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열네 개고요. 앰프 두 개에 우퍼 하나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어, 롱 레인지로 바꾸고 인테리어 쪽에 디테일 보면은 어, 여기 보이시죠? 아, 스피커도 하나 줄었네. 맞다, 하나 줄었죠? 열세 개, 서브우퍼 한 개, 두 개의 앰프. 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이 소식이 원래 캐나다에서 들려왔는데 미국은 안 바뀌었었거든요. 근데 미국도 바뀌었습니다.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는 미국에서 생산되는 모델 Y 알더블유디는 어, 이 스피커 너프가 확정적이다. 참고로 캐나다에 들어오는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중국산인 것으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캐나다에서 중국산 모델 Y 알더블유디를 받았던 적은 있던 게 맞아요. 근데 몇 달 안 돼가지고 다시 미국산으로 체인지가 됐습니다. 그거 예측 아니냐, 뻥 아니냐, 진짜예요. 이거 뉴스 제가 시간 없어가지고 안 보여드리는데 뉴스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빈번호로도 다 증명이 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캐나다산에도 어, 이 스피커 너프가 있는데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는 미국에 생산된 모델 Y 알더블유디 스피커 너프는 거의 확정적이다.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델 Y는 모델 Y 알더블유디는 중국산이잖아요. 그럼 중국산을 봐야 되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중국산 궁금하실 거니까 보여드리면 중국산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스피커 열세 개, 서브우퍼 한 개, 앰프 두 개. 이거 알더블유디예요. 근데 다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우리나라랑 스펙이 다를 수가 있어요. 어, 중국 같은 경우, 특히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ambient light가 중국에서 내수로 생산되는 차들에게만 적용이 되고요. 해외로 이렇게 export 되는 차량들은 적용이 되지 않아요. <laughs> 참 어이가 없죠. 그래가지고 어, 이거는 계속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들어와 봐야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중국에서 생산되는 모델 Y 알더블유디는 스피커 이렇게 너프가 안 된 게 맞지만 얘는 내수용일 수도 있고, 이렇게 수출용 같은 경우에는 미국산 같이 줄어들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확정된 것은 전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목에 핏대 세워가지고. 그러니까 너프됐다라고 실망하기에는 아직 좀 이르다. 결과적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 지금 실망하지 마세요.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직 몰라요. 그래서 막 유튜브 막 찾아보시면은 거의 뭐 확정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는 그런 유튜브를 보지도 않지만, 어, 누가 링크 돌려줘도 안 봅니다. 왜냐면은 내용이 솔직히 뻔하거든요. 어, 뭐 이렇게 될 거다 이렇게 하고 나중에 아니면은 그냥 입삭 됐고, 맞으면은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어, 뭐, 다 그래요. 뭐, 저도 그런 경향이 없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와봐야 아는 거잖아요. 이거 누가 압니까, 그거를. <laughs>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네, 그리고 가격 예측 같은 것들도 그냥 적당히 듣고 흘리시고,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 제 말도 그렇지만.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하이랜드 관련해 가지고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길이를 좀 줄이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찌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